사랑하는 도민 여러분, 충남도지사 김태흠입니다. 풍요로운 명절 한가위를 맞아 도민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. 연휴 기간에도 변함없이 도민 안전을 위해 근무하시는 군장병, 경찰, 소방, 의료진 등 공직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 충남은 지난 여름 이백 년 만에 유례없는 폭우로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도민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주신 덕분에 빠르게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민선 팔 기 충남은 올 한 해도 농업, 농촌의 구조개혁과 탄소중립경제 선도, 베이밸리 조성, 저출산 대책, 지역균형 발전 등 도정 오 대 핵심 과제를 공고히 다지며 대한민국의 미래 오십 년, 백 년의 기틀을 다졌습니다. 앞으로도 저를 비롯한 공직자 모두가 충남의 미래를 향해 흔들림 없이 나아가겠습니다. 모쪼록 한가위처럼 넉넉하고 풍성한 마음으로 가족의 사랑과 이웃의 정을 느끼는 행복한 추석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